네, 안녕하세요. 시와학원에서 군사통번역반 강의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그 일제 시절에 행해졌던 강제 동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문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네, 그 당시 이제 일제 동원됐던 그 노역 현장의 이제 사진을 담고 있는 지문입니다. 일본의 이제 기업 그 히다치 조선을 상대로 법원 판결 관련해서 첫 공탁이 이루어졌다는 내용 소식입니다. 정리해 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이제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목부터 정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다치 그 조선, a Japanese company which is accused of forcible mobilization, made the first ever deposit in the South Korean court. And the purpose is to stop the forcible compulsory execution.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공탁이라는 말이 이제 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보상금, 배상금 따위를 이제 이 수령하지 않겠다고 이제 하는 경우에 그 공탁, 이 변제, 공탁, 이 배상, 이 판결에 따른 변제의 목적물을 법원에 그 공탁을 하는 그런 절차죠. 그래서 이제 우리 예탁이라고 할 때 쓰는 것과 마찬가지 단어 deposit을 쓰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법원 맥락에서 쓰게 되면 공탁이라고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place a deposit in 어디 이런 구조로 쓰시니까요. 같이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말 조금 정리를 해두시면 좋은 게 고시라는 말 들어보셨죠? 뭐 부동산 가격 고시라든가. 그러니까 이 어떤 특정 상황에 대해서 두루두루 일반인들이 알 수 있도록 그 공지를 통해서 알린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미국의 이제 백악관의 고시의 예를 화면을 캡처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도별로 올해 2024년부터 작년 2023년 등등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그 고시 bulletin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의 이제 감사 요건, audit requirements 이런 식의 연번으로 고시 번호가 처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시가 있고 법원에 아까 공탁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법원이 판결문 같은 거를 내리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이 해당자가 그 수령을 거부한다거나 그 해당자의 이제 소재를 파악이 불가한 경우 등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 이제 공시라는 절차를 통해서 public notice를 통해서 이 전달이 된 것으로 쉽게 말하면 여기 치부를 하는 여기는 그런 절차가 있죠. 이럴 때는 deliver 내지는 serve something by public notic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공시송달과 공탁 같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A Japanese company, Hitachi Joson, for whom a case was finalized against with regard to the request for damages made by the victims of forcible mobilization during the period of forcible occupation by imperialist Japan, made a deposit in the court in 2019, and this fact has been confirmed belatedly. 네, 이렇게 해서 보상이 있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상이 있고 그 배상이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보상은 저 밑에 이제 배상이라고 나오는데 그것과 같이 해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는데 여기도 배상이 나왔죠. 여기에선 제가 형사법적으로 쓰는 이제 damages라는 말을 썼습니다. 손해에 대한 배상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배상 그러면 indemnification이라는 말이 제일 일반적이고요. 전쟁으로 인한 이제 배상 같은 경우에는 reparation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쟁으로 인한 거잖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럴 때에는 seek reparations for the damage they suffered 이렇게 들어가 주시는 안이 있겠습니다. 자, 이 배상은 이제 손해가 발생을 했을 때 그에 대한 이 책임이 있다는 그런 경우에 이제 지불을 하는 걸 얘기를 하죠. 이 보상은 똑같은 배상과 똑같다고 볼 수 있겠는데 책임은 없지만 지불을 해준다. 손해를 메꿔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해석은 compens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일본은 이제 보상을 원하고 배상은 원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전에 많이 나오곤 했었는데요. 자, 그리고 강점기 할 때 그냥 그 colonial rule 내지는 colonization이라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당시가 물론 일제가 와서 식민지화, 그러니까 자국민을 한국에 심어서 살아가도록 그 생활의 터전으로 삼도록 했던 시기였기도 하지만 이 식민지화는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분명히 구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확정이라고 할 때는 반드시 행정용어로 그 finalize를 씁니다. fix라든가 그런 단어들을 가끔 미국인 사람들도 원어민들도 쓰긴 하지만 이 fix라는 거는 뭐 그 시정하다라는 예를 들어 행정 쪽으로 와도 그런 의미도 있고 그래서 정식으로 확정은 finalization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저희 수업에서 전에 해봤을 때 이 뒤늦게를 그냥 lately 내지는 recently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냥 단순히 늦게가 아니라 어떤 때를 놓쳤다는 거죠. 시기를 놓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belatedly 이렇게 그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문장 보시죠. So with regard to this case, it is the first time for a Japanese company to make a payment to the South Korean court. 자, 사건은 이제 incident인데 법원에 계류된 그런 사건이죠. 법원에 처리된 여기는 그래서 케이스라고 legal cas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as it is to avoid compulsory execution after losing in its appellate hearing, it is not repayment in nature that makes payment for the indemnification, financial reparation to the victims. 자, 이 성격은 이제 우리 군사 활동할 때 방어적 성격이라고 할 때, 그럴 때 defensive in nature 이런 말을 씁니다. 그 구조로 그대로 이제 간 거고요. 방어적 성격. 자, 그리고 이제 변제라는 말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선 그냥 단순 변제인데 이제 조금 더 언론에서 신경을 써보셨으면 제3자 변제라는 말이 나오죠. 그 제3자라는 게 이제 주로 그 한국 정부 내지는 한국 정부와 관련된 그런 곳에서 일본 대신에 변제를 해주겠다, 이 건에 대해서 그런 얘기가 나와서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 아시죠? 이 링크를 통해 보시면 어떤 기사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들어가 보면 그 제3자 그 변제에 따른 구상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까지 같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변제는 이제 빚 같은 걸 갚는 거죠. repay를 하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이 해 주니까, 대신 갚아주니까 구상이라고 해서 나중에 원래 변제를 했던 이에게, 여기서는 일본이 되겠습니다. 일본 기업 구체적으로 하면 그쪽에 그걸 다시 되갚아달라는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겠다라고 했었죠. 그 구상권은 이제 그래서 remedy라는 말을 씁니다. 구상, remedy, 구제하고 구상이라는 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구상은 recourse, R-E-C-O-U-R-S-E, recourse 이렇게 표현하시고 이것과 이제 이 비슷하고 그래서 혼동되게 많이 이제 그 쓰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게 지금 그 요 밑에 나오는 이 remedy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가 그 구상하고 이제 혼동되게 쓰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제, 이건 구제라고 쓰죠. 구제라고 해서 어려운 상황, 예를 들어 빈민구제, 뭐 그 또 법률 구제 이런 식으로 할 때 쓰는 어려운 상황에서 도와준다는, 그 빼내준다는, 쉽게 말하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제하고 구상권 변제에 따른 이걸 구분해서 각각 recourse, 그 다음에 remedy, 구제 이렇게 하고요. 구상권이라고 하면 the right to recourse 이렇게 하시면서 그걸 청구한다고 할 때 claim the right to recourse 이렇게 클레임까지 같이 정리를 해 두시면 이제 뭐 완벽하게 이루어졌다고 문구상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자, <clears throat> according to the defense lawyer for a victim of the forcible mobilization surnamed Lee on 29th, Hitachi Joson made its deposit in the Seoul High Court in the amount of 60 million won right after the dismissal of its appeal in January 2019. 네. 자, 이 기각이 있죠. 법원에서 소송 내용을 이제 심리를 진행을 그 판사들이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각하하고는 틀리게 소송 내용은 다 끝까지 이제 들어줘요. 그런데 이제 이 패소로 결정을 내리죠. 그 항소를 한 측에 대해서 각 기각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절차를 제대로 다 진행을 하는데 이 각하 같은 경우는 소송의 요건, 소의 요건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뭔가 결함이 있다라고 해서 처음부터 심리도 진행을 하지 않고 아예 throw out 해버립니다. 그걸 reject라고 하죠. 그래서 rejection과 dismissal 반드시 구분해 주시고요.
The purpose of the deposit was to guarantee the stoppage of a compulsory execution, not the repayment. The victim, Lee, was forcibly mobilized to the Hitachi shipyard situated in Osaka, Japan, in accordance with the National Service Draft Ordinance in September 1944. 네. 자, 강제로 이제 끌려가는 거죠. 징용이라고 해서 드래프트가 이제 원래 정식인데 그걸 이제 써놨는데, 자, he worked on, for instance, repair, construction, and conveyance of materials. However, had not been paid his monthly salary, and then in the following year, only after the outbreak of the Pacific War, he was able to manage to return home aboard a human smuggling ship. 자, 이 문구상으로 이제 only after 이렇게 해서 그 표현을 시작을 했습니다. Not until이라는 구조도 이제 유명하죠. 뭐뭐 하고 언제까지는 뭐 하지 못했다. 이때가 돼서야 귀향을 할 수 있었다는. 그래서 not until the outbreak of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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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he able to 이렇게 해서 이 도치 구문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not until 그 구문 시작을 하시게 되면요. 그리고 이 밀항이라는 게 이제 이 항해를 통해서 그 몰래 들어오게 해주는 거죠. 어느 국가에. 그럴 때 이제 이 밀입국 알선 이럴 때도 우리가 볼 수 있는 smuggling, human smuggling 할 때 쓰는, 그래서 배니까 smuggling ship, human smuggling ship 이렇게 그 표현을 했습니다. Trafficking, 불법 거래를 뜻하는 그거는 여기다 쓰시면 안 됩니다. So after this, the victim filed a lawsuit seeking the compensation for his psychological, mental damage he suffered, i.e. Solatium stemming from his forcible labor, forced labor in November 2014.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보상이 섞여 나왔는데요. 위자료라고 해서 예, 이거를 이제 이 한 단어로 solatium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위자 따로 뭐 이 위자료 하면 이제 그 저쪽 그 이혼 소송 그쪽에서 이제 뭐 alimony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요. 그냥 한 단어로 그 이자 그거는 저쪽 이혼 관계 특수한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solatium 그 정신적으로 이제 피해에 대해서 달래주기 위해서 주는 돈 이렇게 정리해서 solatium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승소를 확정 했는데 자, 내용 보시죠. Both the panels, the benches for both the first and second hearings issued the ruling ordering the Hitachi Joseon to pay the financial damages, make a payment for the damage occasioned by delay amounting to 50 million won, and the Supreme Court finalized the case in favor of the plaintiff. 네. 자, 끝에가 여기 확정했다. 조금 누락이 됐는데, 확정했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처음이랑 마찬가지로 패소를 확정했다. Finalize the case against 이렇게 했었고요. 여기는 그 승소죠. 그래서 finalize the case in favor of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재판부라는 말이 있죠. 그 재판은 이제 1인 단독으로 하는 뭐 그런 좀 사건의 이제 이 중요도 뭐 이런 걸 따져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지금 이 재판부라고 이런 그 중대한 사건 같은 경우 여러 그 재판관들이 함께 이 집단을 이뤄서 재판부라고 해서 사건을 처리를 하죠. 판결을 내리죠. 그래서 그걸 이 벤치라고 해서 판사들이 앉는 의자, 그 좌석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걸 벤치라고 해서 재판부라는 묘사로 쓰고 또 다른 말로 패널도 있습니다. 그래서 패널과 벤치 두 가지 표현 같이 익혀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확정했다가 뒤로 밀려 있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같이 정리를 해 보셨습니다. 일본 강제 동원에 대한 문구 등에 대해서 정리를 해 보셨는데요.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다든가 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